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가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. 이 붉은 줄이 뭘까요? 십자가, 십자가. 이 붉은 줄이 라합의 집에 걸렸을 때 하나님은 이제 여리고를 무너뜨리기로 작정하셨습니다. 오늘 여러분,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. 우리 원수의 적진 가운데 들어가서 우리가 구원할 사람 그 집에 붉은 줄을 매달아야 해요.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셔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꽂은 것처럼 우린 원수의 땅에 들어가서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고 그 사람에게 붉은 줄을 매어 주어야 돼요. 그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. 십자가는 나와 여러분을 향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원수가 장악한 그 도시를 향해서 마음을 정해야 합니다. 오늘도 예수님은 원수의 땅에 라합을 찾기를 원하십니다. 예수님은 지금도 저 원수의 땅에서 삭개오를 찾기를 원하십니다. 이 붉은 줄은 반드시 여러분이 가지라고 주는 줄이 아니에요. 이 붉은 줄을 매달할 사람을 여러분 오래 찾으셔야 돼요. 그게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입니다. 우린 예수 믿고 나만 잘 되고 내가 복받기 위해서 우린 예수 믿는 것 주님께서 원하시지만 그보다 더 우린 위대한 사명이 있는 자입니다. 붉은 줄을 매야 합니다. 붉은 줄을 매야 합니다. 라합이라는 곳에 붉은 줄을 맸듯이 오늘 여러분 그 붉은 줄을 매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.